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복수의 중국 자동차 관련 온라인 채널들은 중국산 전기자동차 폭발적인 해외 수출의 비밀에 대한 게시물들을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중 한 곳은 유럽 많은 창고에 중국으로부터 수입된 뒤 팔리지 않고 있는 중국 전기차가 만대가 넘게 세워져 있다고 하였는데 유럽이 중국으로 수출하는 전기차 관세는 15%, 중국에서 유럽으로 수입된 전기차 관세가 10%인 저관세로 유럽은 아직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 제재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유럽에서 중국산 전기자동차 판매량은 낙관적이지 않다며 해외 언론 한 곳과 홍콩 언론 한 곳의 기사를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게시자는 우선 해외 언론이 전한 중국 BYD 자동차 관련 기사를 예로 들어 유럽 항구에 하역된 BYD 자동차는 곰팡이가 쓸어 있는 상태로 만대가 넘게 세워져 있지만 언제 팔릴지 그 누구도 알지 못한다고 하였는데 해당 언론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기사를 살펴본 결과 실제로 그 밖에 긁힘, 뒤틀림, 도장 벗겨짐 같은 문제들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한 홍콩 아시아타임스의 기사에서도 좋은 평가와 더 낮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팔리지 않는 중국 전기차가 유럽 항구에 산처럼 쌓여 있다는 비슷한 내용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 밖에 BYD의 이중잣대를 비꼬면서 수출형에는 내수형에는 없는 더 보강된 섀시가 장착돼 있다는 내용도 함께 소개하였는데 자신은 전기차에 대해 큰 관심은 없지만 그래도 중국 전기차가 해외에 팔려서 더 많은 돈을 벌기를 진심으로 바란다며 자국에서 자국인들의 돈만 버는 회사는 장래성이 없는 것으로 현대, 기아, 토요타, 폭스바겐 같은 곳들처럼 장래성 있는 회사들은 전부 다 전 세계 모든 국가와 모든 도시, 심지어 시골에서도 판매하고 있지만 반세기 동안 이러한 성과를 이뤄낸 기업들조차도 훨훨 앞섰다는 말을 단 한 번도 한 적 없다면서 기술도 없이 허풍만 떠는 자국 기업들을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채널 몇 곳도 비슷한 주제를 다루면서 독일, 네덜란드 등 유럽 여러 곳에서 동일한 현상이 일어났고 산동 옌타이 항구에 쌓여있는 전기차들은 이미 1년 넘게 방치되었고 심지어 이미 몇 년이 넘은 것도 있다고 하였으나 그중 한 곳은 이런 일이 발생한 이유를 다른 곳에서 찾고 있었는데 우선 현재 팔리지 않는 것은 중국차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자동차 기업들조차 재고 문제로 엄청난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기차가 등장하고 계속 성장하면서 당시에 전기차를 산 사람들은 이미 차를 보유하고 있기에 단기간 내에 다시 차를 살 필요가 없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것이고 전기차의 충전소 부족, 주행거리를 걱정하는 사람들이 존재해 판매량에 영향을 받기도 한 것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전기차는 외국 브랜드와 비교해 효율적 생산을 이뤄내고 수출에 있어 호조를 보이자 서방 언론은 근거도 없는 중국의 과잉 생산을 떠벌리고 유럽 항구에 중국 자동차가 쌓여 있다는 조작에 들어갔다면서 중국차는 경쟁 우위를 위해 보조금에 의존할 필요도 없고 이미 기술력에서도 엄청난 우세를 보이고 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남겨진 댓글들 분위기가 비슷해 두 곳의 내용 중 일부를 선정해 따로 구분 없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뻑이면서 수출 엄청 엄청 많이 했다 그랬었잖아. 알고 보니 해외 창고에 두고 녹슬고 있던 거냐?
좀 잘 찾아보고 얘기하시오. 지금 항구에 있는 차는 물류 때문이야. 네가 텐진항에 가서 봐봐. 병행 수입한 자동차 거기에도 몇 년 묶여있다고. <laughs>
왜 기업 편드는 사람들이 있는 거지? 너 사람이냐? 아님 댓글 부대?
그건 관세 때문이잖아. 그리고 중국 국내 판매자가 가격 올리려고 해서 그런 거임. 각종 세금 깎아줘봐. 가격 떨어지고 사는 사람 많을 테니까.
BYD의 결말은 헝다랑 똑같을 테니 다들 두고 봐라. 주식도 비쌀 때 처분 말려있고 와이프랑 애들도 이미 해외에 있어.
정책으로 쌓아올린 산업은 오래 갈 수 없다.
전부 다 그렇게 일으킨 건데. <laughs>
BYD 전기차는 그냥 쓰레기야. 절대 잘 될 리 없다.
BYD도 안 된다 그러면 중국의 활로는 뭔지 네가 말 좀 해보시지.
중국의 활로가 쓰레기 자동차 기업 하나에 달렸다고? 너 같은 키워한테 의존하는 것보다는 믿을만 하시겠지.
네가 좋든 싫든 전기차 시대는 이미 도래한 거다. 중국인으로서 베이징 모터쇼처럼 전 세계가 인정하는 상황에 전기차랑 자기 나라 망하라고 노래를 하는 건 뭔 이유임?
우물안 개구리도 그저 중국 국내에서 전기차 좀 파는 거 본 거지 해외만 나갔다 하면 반기만도 못한 건데 전혀 경쟁력이 없다고.
말 돌리지 마시오. 우리나라의 전기차 시대가 왔다고 해야지. 전 세계가 너랑 놀긴 하고.
본질을 제대로 보면 망하라고 노래한 거 되는 거야.
요즘은 감히 사실을 얘기할 수 있는 게시자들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어. 해외 매체가 평가한 중국 자동차 기업 엔진, 변속기, 섀시 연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화려한 사양에만 치중합니다.
해외 매체는 중국이 지들한테 밥도 못 먹게 할 거라고도 했었음.
왜 쟤들 수출판은 저사양인데 우리 수출판은 고사양임? 중국인은 자격이 안 되는 거야?
하얼빈 맥주 사건이 모든 걸 충분히 설명해주고 있는 거지.
전기차는 그냥 웃음거림.
BYD 4월 승용차 판매 31만 대를 넘어서 전년 동기 대비 49% 증가. 해외 판매량 4만 1000대로 176% 증가. 화가 나니 안 나니? 유럽 수출해서 항구에 쌓아두는 것도 수출이시지. 그러다 다시 끌고 돌아와서 역수입 되는 거고.
다 그런 건 아니야. 판매가 되니까 대량으로 항구에 보내는 거지.
편을 들어? 현지에서 차에 곰팡이 피었다고 보도했잖아.
현지에서 중국 망했다고 보도도 몇 번을 하셨는지.
유럽, 미국 여론전 완전 대단하구만. 국민들은 무조건 자신의 인지 능력을 향상시켜야 되고 절대 맹목적으로 남들 따라가면 안 되는 거다.
난 게시자를 믿는다.
전기차가 중국 발전에 적합하다는 건 의심할 게 없는 거임. 각종 보조금 취소하고 한번 보시지.
난 종교 브랜드 자동차 안 산다.
저런 제품은 그저 중국인들한테나 사기쳐먹는 거지. 테슬라 산 게 옳은 거였음.
바보의 타이완 댓글 부대 간첩 매국노 검증 완료.
저건 이미 딜러한테 팔린 차잖아. 딜러들이 어떻게 처리할지는 지들이 알아서 하는 거지.
팔린 뒤에 돈 내고 안 팔리면 안 내는 거임. 외국인들이 중국인보다 똑똑해. 그렇게 똑똑하면 외국인들하고 장사하지 마시든가.
똑똑한 게 아니라 그건 교활한 거야.
흰 종이에 까만 글씨로 지가 사인해놓고 교활하다는 건 아니지.
정부 보조금 아니었음 전기차는 진작에 끝장이었어.
과잉 생산 조작? 설마 사실이 아니라는 거임?
넌 미국 놈 믿냐? 아님 정부를 믿냐? 미국!
미국?
인정할 리가 있겠음. 먹을 살 없어서 굶는다 쳐도 절대 인정 안 할 텐데.
이제 보니 소위 말하는 전기차 수출은 재고를 국내에서 유럽으로 옮겨서 수출은 증가했지만 사는 사람은 없어서 결국 현지 소각하는 거였어? 아님 가지고 돌아와서 폐품 처리 업체가 분해하는 거야?
꿈꾸고 있네. 쟤들이 전기차를 현지에서 소각하게 냅두겠냐. 결국 가지고 돌아와야 되는 거임.
수출 세금 환급이랑 보조금은 받았습니다. 끌고 돌아와서 다시 중국인한테 사기쳐 먹는 거라니까.
엠블럼 새로 바꾸면 그냥 서양 제품 되는 거지. <laughs>
BMW 엠블럼 붙여라. <laughs>
외국인들이 바보도 아니고 쟤들은 전기차 안 가지고 놀아.
산업사실도 없고 특허도 없으면서 다루기는 개뿔.
항구에 잔뜩 쌓아두기로 훨훨 앞서셨어. 이렇게 좋은 전기차를 외국인들은 사고 싶어하지 않다니 설마 멍청해진 건가?
외국인들은 전기가 부족하잖아.
제2의 부동산이 곧 오는 거다. 국가에서는 왜 전기차에 대해 지원을 아끼지 않고 저 많은 혜택을 주는 건데? 결과는 생각해봤음? 우선 전기차는 무슨 신에너지가 아니라고. 그저 현대화 전자제품 좀 넣은 것뿐이구만. 오래된 배터리는 어떻게 회수 처리함?
평소에 화물선이 끝도 없이 외국으로 운송을 한다고 그래서 잘 팔리는 건 줄 알았더니 이제 보니까 이런 상황이었냐. <laughs> 외국인들은 이딴 수작 안 먹혀. 좋고 나쁜 걸 제대로 안다고.
돈만 수중에 들어오면 어떻게 처리하건 쟤들 일이지.
또 부동산이랑 비슷한데. 전기차가 그렇게 좋은 거면 정부에서는 왜 쟤들한테 보조금을 주는 거임?
쟤들도 갑자기 뭔지도 모르고 화장당하는 게 겁나는 거겠지.
외국인들은 아큐가 아니라고.